유월 십오일 살아 계신 하나님의 말씀, 이사야 사십육 장 삼 절부터 사 절 말씀으로 메마른 세월이라는 제의 말씀드립니다. 기후가 날이 갈수록 이상해지는 것 같습니다. 유월 상순의 기온이 무슨 삼십 도를 오르내리니 말이죠. 아주 상당히 덥게 느껴집니다. 잠을 자려고도 셔츠에 땀이 차는 바람에 잠들기가 어려울 정도네요. 어젠 더위 때문에 설잠에 깨가지고 시원한 방바닥에 앉아서 기도하는데 문득 주님의 느낌으로 아직 멀었는데 벌써 그러느냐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게 사소한 일로 낙심하고 자포자기하는 그런 나약함을 보시고 혀를 차시는 것 같아요. 그 나이에 벌써 그러냐 이 말이죠. 주께서 주시는 평안에 너무 해이해져가지고 삶에 대한 간절한 애착이 사소한 변화에도 그만 침체되는 것 같습니다. 나이가 좀 들면 이렇듯 메말라가는 간주함을 느끼게 되는 것 같아요. 나이 늙어서 신앙에 침체에 들게 되면 더욱더 그렇게 될 수밖에 없겠지요. 그렇지만 낙심하거나 포기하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 모두 그것을 잘 인식하고 있어야 돼요. 이사야 사십육 장 삼 절 사 절에 야곱의 집이여 이스라엘 집의 남 모든 자여 내게 들을지어다. 배에서 태어남으로부터 내게 안겼고 태에서 남으로부터 내게 업힌 너희여, 너희가 노년에 이르기까지 내가 그리하겠고 백발이 되기까지 내가 너희를 품을 것이라. 내가 지었은즉 내가 업을 것이요 내가 품고 구하여 내리라고 어머니 같은 그런 모습의 말씀을 합니다. 늙음을 서로하고 싫어할 필요는 없겠지요. 인생의 메마른 세월에 이르게 되면 영적으로나 육적으로나 정신적 심적으로나 어떤 침체를 경험하게 될 수밖에 없는데요. 이를 매우 경계해야 합니다. 인생의 메마름을 조심해야 합니다. 육신이 늙어간다고 해서 정신, 마음, 영혼 여기까지 영향을 받아서 메말라져가는 삭쟁이처럼 되어버리면 안 된단 말이죠. 나무꾼에도 겨울나무까지는 잘 부러지는 것처럼 사람도 노쇠하게 되면 잘 부서지고 깨지게 되지요. 그래서 정신적으로나 심적으로도 쉽게 상처를 입고 섭섭해서 패배의식과 낙심하거나 포기하고 싶은 그런 상태에 이르게 되는 수가 있습니다.
근데 특히 영적으로 방심하게 되면 큰 어려움을 겪게 되는 거예요. 인생 전체가 갑자기 뒤틀리게 되는 거예요. 예레미야 십칠 장 오 절로 칠 절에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니라. 무릇 사람을 믿으며 육신으로 그 힘을 삼고 마음이 여호와께서 떠난 그 사람은 저주를 받게 될 거다. 그건 사막의 떨기나무 같아서 좋은 일이 오는 것을 보지 못하고 광야 간조한 곳, 건건한 땅, 사람이 살지 않는 땅에 살게 될 거다. 그렇지만 무릇 여호와를 의지하며 여호와를 의지하는 그 사람은 복을 받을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끝까지 우리가 우리 하나님을 의지하고 주께 맡기고 강력하게 살아가는 그 삶을 살아야 우리가 끝까지 행복한 삶을 살 수 있게 되는 거예요. 노년에 이를수록 마음을 놓는 수가 있는데 이건 아주 잘못된 생각입니다. 늙을수록 더 이 메마름에 유의해야 합니다. 마음을 놓는 바람에 하나님을 의지하던 손길이 느슨해지면서 주님을 도외시하고 교감이 둔화되면서 주님께 자연스럽게 멀어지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 틈새에 악한 마귀가 그 방심하고 들어온 그 틈을 타서 삐집고 들어와 관계를 꾸며가지고 우리를 허물어 버리는 거예요. 어느덧 혼자가 되고 동떨어진 거리에 홀로 서서 광야 같은 그런 허망함을 바라보면서 한숨이나 내쉬고 거기에 내맡기게 되는 거예요. 왜 그렇게 되는지, 어쩌다가 그렇게 되는지 우리가 간과해서는 우리 인생 전체가 위기에 이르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 은혜의 공급성이 약화되면 외로운 가을 기라기처럼 될 수 있어요. 늙으면 대부분 매사에 느슨하게 되는 수가 많잖아요. 그러한 영향이 영적인 부분에까지 영향을 끼치게 되는데 기도에서부터 우선 자유스러워지게 되죠. 뭐 이제까지 와서야 뭐 그까지 그렇게까지 구할 게 많아서 기도해야 되나? 이런 긴장감이 줄어들게 되는 거예요. 그 갈망이 줄어들게 되니까 주께 대한 집중력이 떨어지게 되고 아주 어떤 기도줄을 놔버리는 경우도 있어요. 이게 얼마나 위험한 시도라는 걸 알아야 됩니다. 거기다가 예배에 소홀하게 되죠. 예배에 꼭 집중할 필요가 있나? 뭐 이제 아, 그동안 예배 드릴 만큼 드렸는데 뭐 하는 이런 해이함에 자신의 의지를 맡겨버리는 거예요. 그러니 공급성이 약화되고 영적으로 메마름이 심화되게 되는 거죠.
더욱이 거기다가 이 경건에 방만하게 된 거예요. 이건 뭐 자연적으로 따라오는 거예요. 적당히 선만 넘지 않으면 되는 거지 뭐. 그렇게까지 경직되게 신앙 상태를 지속해야 하나? 이런 적당주의에 빠지게 되는 거예요. 그럼 다 무너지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인생의 결실을 보는 가을 겨울에 열매는 많이 달렸는데 잎사귀와 가지가 먼저 메말라 버리니까 열매들이 시원치 않게 돼가지고 만삭되지 못해 나오는 아이처럼 그 인생 전체가 마지막에 빈약한 결과를 맺게 되는 겁니다. 영적인 메마름이 인생 전반에 악영향을 끼치게 되는 거예요. 영적인 메마름으로 인생 말년 전체가 곤핍해가는 게 가장 큰 위기임을 절대로 잊지 말아야 합니다. 시편 삼십칠 편 오 절 육 절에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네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네 공의를 정의의 빛같이 하시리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전적으로 하나님을 맡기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렇게 살아야 돼요. 인생 말년을 메말라 버리겠도록 그렇게 방치하게 되면 우리 인생은 낭패를 당할 수가 있다는 걸 잊지 마십시오. 우리 인생 말년을 영적으로 방치하게 되면요, 그 틈새를 이용해가지고 대신 자리를 찾 지가 왕노릇 하려는 게 있어요. 이 마귀 바로 마귀 사탄이 틈타는 거죠. 그렇게 돼서 우리 실제 삶에 직접적인 영향을 끼치게 되는데 이걸 온갖 병에 노출되게 돼요. 영혼이 침체되니 범사가 잘 되고 건강을 지탱하지 잘 안 되고 건강을 지탱하지 못하고 여러 병마에 시달리게 되는 거예요. 역으로 말씀드리면 요한 삼서 일 장 이 절의 말씀, 사랑하는 자의 네 영혼이 잘된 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간구하는 이 말씀이 그 말씀에 역행하게 되는 거예요. 그 말씀하면 영혼이 메말라 버리면 악한 역사를 해가지고 영혼이 원활하지 못한 것 같이 범사가 뒤틀리고 어려움에 부닥치게 되고 병마에 침해를 당하게 돼가지고 평강을 잃어버리게 되는 거예요. 악한 영의 역사로 인해서 범사가 뒤틀린데, 뒤틀린다는 게 구체적으로 어떤 것인지 아시겠죠? 인간관계에 불화가 생기게 됩니다. 저희 참 화평하고 그랬던 게 깨지게 되는 거예요. 악한 마귀가 그렇게 해서 외톨이를 만드는 거예요. 또 불안과 두려움에 처하게 됩니다. 우리 하나님이 함께하는데 가만 내버려 두겠어요. 온갖 염려, 근심, 걱정거리가 다 생기게 되는 거죠. 성령과 교통함이 없게 되니까 악한 마귀의 일방적인 타격을 입게 되고 우리를 구원할 자가 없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 기쁨을 잃고 행복하면서 영영 멀어지게 되는 거죠. 인생 말년에 한숨과 걱정, 근심에 휩싸이는 게 왜 그런지 아십니까? 신앙적으로 약화돼서 그런 거예요.
에베소 육 장 십육 절 이하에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이로써 능히 악한 자의 모든 불화살을 소멸하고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고 말씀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에베소 육 장 십팔 절에 모든 기도와 간구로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해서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해서 기도하라고, 그리고 영적으로 왕성한 상태를 유지하도록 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믿음과 신앙행위인 예배와 기도와 이 경건의 긴장을 놓지 말고 항상 영적으로 왕성한 젊었을 시절에 젊은 영혼의 상태를, 왕성한 상태를 유지해야 되는 거예요. 마가복음 십삼 장 삼십칠 절에 깨어있으라. 내가 너희에게 하는 이 말은 모든 사람에게 하는 말이니라 말씀합니다. 왕성한 세대에게 말하는 게 아니라 노년의 세대도 똑같다는 거예요. 신앙의 상태를 그렇게 유지해야 되는 건 똑같다. 그동안 기도와 예배와 경건의 삶을 살아왔으니 이제는 좀 쉬면서 느긋하게 하라는 말을 누군가가 하거든. 그래서 마귀가 하는 소리로 알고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사탄아 내들어 물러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악한 마귀야 물러가라. 물리치시기 바랍니다. 노년에 이를수록 그동안 무뎌진 성령의 검도 다시 나를 베리고 더 기도와 말씀에 더욱 돈독히 해야 되는 거예요. 골로새 사 장 이 절에 기도를 계속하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있으라고 말씀하잖아요. 노구를 이끌고 용맹을 떨치는 전사들처럼 실전에 참여했던 그 여호수아와 갈렙과 같이 영생 천국에 입성하는 그날까지 신앙생활에 성실을 다하는 그런 이들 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사랑의 주님, 우리는 이렇게 연약해서 뭘 세울 게 있다고, 이제 그 나이가 뭐 아직 뭐 남아있는 세월이 있는데도 우리는 늙었다 해서 인생의 육신에 노구를 입었다 해서 이젠 다 떨어진 너덕대기처럼 아버지 참으로 쓸모없는 자가 되어서 뒷전으로 밀려나 있는 그런 모습에 우리의 영혼의 모습을 보고 아버지 낙심하고 때로는 좌절하고 포기하고 주저앉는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아버지, 우리를 하나님 붙잡아 주셔서 갈렙과 여호수아 같이 아버지 팔십이 되어도 그때 내 젊은 날에 주님 만났던 그 시절과 같이 왕성한 신앙의 그 상태를 유지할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해 주세요.
우리의 기도에 능력을 부어주시고 성령의 권능을 기름 붓듯 부어주시고 우리의 삶이 여전히 살아 생동감 있는 그런 청춘의 영혼들이 다 되어서 열심을 다하고 전심을 다하고 노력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그래서 하나님 사랑하고 주님 사랑 누구보다 더 앞서 나가며 주를 섬김에 있어서 더 열심을 내고 기도에 있어서 더 시간을 할애하고 주의 말씀대로 사는 그 삶에 더욱 더 조심 겸비하는 그런 우리 되게 아버지 도와주세요. 우리가 성령의 권능을 힘입어서 악한 병마도 예수의 이름으로 능히 이기게 하옵시고 모든 자친과 어려움과 환난에 처할지라도 능히 예수의 이름을 힘입어서 승리하게 하옵시고 아버지 모든 일들 주의 승리 위해서 성령께 주시는 힘과 능력을 힘있게 도와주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입니다.